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의 삶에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시편 말씀을 묵상하고 있습니다. 네, 시편 중에 다윗이 쓴 시가 참으로 많습니다. 이 시편 구 편도 다윗의 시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 다윗은 나를 구원하시고 나를 보호하시고 그리고 나로 승리케 하시는 그 하나님께 감사하며 자신의 삶을 시로 노래했습니다. 여러분, 시가 좋은 시가 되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공감을 불러일으킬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 시의 독자들이 공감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시를 읽음으로 시인의 형편을 알고 시인의 삶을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그의 이야기를 통해 나를 이해하게 되는 것. 이 시가 나의 이야기가 되는 것. 여러분, 간증을 들을 때 간증이 감동이 되는 것은 왜 그렇습니까? 공감이 되기 때문인 것이죠. 나의 이야기가 되었기 때문에. 말씀이 내 가슴에 와 닿을 때가 언제입니까? 나의 이야기가 될 때인 것입니다. 저는 우리 모두가 이 시편 말씀을 묵상하면서 특별히 시편에 기록된 많은 다윗의 시를 우리가 함께 묵상하면서 다윗의 고백이 나의 고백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리고 무엇입니까? 다윗이 승리한 것처럼 나도 승리할 수 있다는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은 시편 구 편 십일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여러분, 삶에서 이해하지 못하는 일들이 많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아, 그리고 악인이 득세하고 또 그런가 하면 세상이 어지러워지고 의인이 억울한 고통을 당하기도 하고 그래서 낙심과 혼란스러움을 경험합니다. 이러한 상황에서도 우리가 놓칠 수 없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주관자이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관자이시다. 하나님이 주관자이심을 믿으십시오. 의인을 구원하시고 악인을 심판하시는 하나님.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어떠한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합시다. 자, 십일 절, 십이 절 말씀을 먼저 읽습니다. 너희는 시온에 계신 여호와를 찬송하며 그의 행사를 백성 중에 선포할지어다. 피 흘림을 신문하시는 이가 그들을 기억하시며 가난한 자의 부르짖음을 잊지 아니하시도다. 시온에 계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겁니다. 여러분, 시온에 계시는 하나님이란 구원의 역사를 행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거죠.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위해 일하시며 그리고 우리에게 구원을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분이 행하신 일을 백성 가운데 선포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 다윗은 이 하나님 행하신 일이 널리 전파되기를 희망하고 있고 그리고 요청하고 있는 것이죠. 자, 하나님은 누구시라 그랬습니까? 첫 번째, 하나님은 누구시라 그랬어요? 피 흘림을 신문하시는 분이라 그랬습니다. 피를 흘렸다는 건 뭡니까? 살인자라는 거죠. 살인자를 신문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은 생명을 귀하게 여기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생명을 귀하게 여겨야만 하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하나님은 누구십니까? 두 번째, 가난한 자의 부르짖음을 잊지 아니하시는 하나님. 가난한 자란 고통받는 자를 말하죠. 하나님만을 의지할 수밖에 없는 사람들. 그들에게 하나님이 특별히 관심을 보이신다는 거예요. 하나님만을 의지할 수밖에 없는 그런 연약한 자들. 우리 하나님은 그들의 부르짖음을 잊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고난 중에 하나님을 찾는 자, 고난 중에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 그는 하나님의 은혜의 기적을 경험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억울하게 괴롭힘을 당하는 사람들을 변호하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기억할 것은 무엇입니까? 성도가 당하는 고난은 이미 주어진 승리를 확증하는 과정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승리를 확증하는 과정이에요. 악인은 멸망하게 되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자에게 승리를 주시고 기쁨과 찬송을 우리 하나님께서 주신다라고 약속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우리의 삶에 경험되어집니다. 자, 십삼 절, 십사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나를 사망의 문에서 일으키시는 주여, 나를 미워하는 자에게서 받는 나의 고통을 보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주의 찬송을 다 전할 것이요 딸 시온의 문에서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로다. 자, 시인은 자신에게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하나님께 청원을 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누구십니까? 하나님은 나를 사망의 문에서 일으켜 주신 분이에요. 죽을 뻔한 상황에서 나에게 구원을 베푸신 그 하나님. 지금의 위기에서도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실 것을 확신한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어떤 상황에 놓여 있습니까? 여러분, 어떤 고난에 처해 있습니까? 지금의 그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구원을 베풀어 주신다는 거예요. 자, 이것을 확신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시온의 문이란 생명의 문이죠. 그러니까 사망에서 구원받아 생명을 얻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찬양을 하고 있어요. 하나님을 경배하고 있어요. 다윗은 지금 죽음의 위기에 처해 있어요. 절박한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그의 상황을 사자성어로 표현한다면 풍전등화예요. 풍전등화. 바람 앞에 등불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촛불을 생각해 보세요. 바람이 불면 흔들립니다. 흔들리다가도 바람이 잠잠하면 똑바로 서 있죠. 우리의 삶에는 여러분 바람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바람이 있죠. 그래서 우리가 흔들려요. 여러분, 나침반, 나침반 흔들립니까? 흔들리지 않습니까? 흔들리지 않으면 나침반은 고장난 거예요.
여러분, 흔들리지 않은 인생은 없어요. 계속 흔들려요. 그런데 뭐예요? 흔들리지 않아요. 계속 흔들리는데 흔들리지 않아요. 바람이 없어서가 아닙니다. 흔들리지만 다시 자리를 잡아요. 왜? 내 중심이 하나님께 있기 때문이에요. 이것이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누굽니까? 그리스도인은 상황과 환경이 나를 흔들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나의 주님이시고 나의 삶을 인도하고 계시고 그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감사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 감사하고 찬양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 찬양하고 기뻐할 수 없는 상황에서 기뻐하는 사람이 바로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은 얼굴 표정이 달라요. 빛이 나요. 왜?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빛이 밖으로 나오기 때문에. 삶은 고난인데 얼굴에 생기가 돕니다. 기쁨이 있습니다. 왜요? 내 안에 누가 있기 때문에, 내 삶의 중심이 누구기 때문에? 하나님이기 때문에. 사랑하는 여러분, 나는 누구에게 신뢰와 소망을 두고 있는가 하는 거예요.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이에요. 다윗은 그 하나님께 지금 뭐예요? 구원을 요청하고 있어요. 왜? 곤고할 때에 구원해 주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그의 삶의 중심에 있기 때문에 오늘 이 시간도 지금 당하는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께 구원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왜 구원을 요청합니까? 다윗이 왜 구원을 요청합니까? 오늘 말씀에 보면 자신의 유익만을 위해서 구원을 요청하는 것이 아닙니다. 자신의 유익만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향한 찬양을 전하고 하나님의 구원을 기뻐하기 위해서예요. 하나님을 경배하고 찬양하랍니다. 왜요? 세상이 하나님을 알게 하기 위해서. 여러분, 이것입니다. 왜 우리가 하나님께 우리가 원하는 것을 우리가 구합니까? 여러분, 그것을 통해서 내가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내가 내게 어떤 유익만을 내가 누리기 위해서 그렇지 않죠. 그 모든 것을 통해 하나님을 드러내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 자녀들이 하나님을 알도록 하나님을 경배하십시오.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십시오. 주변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도록 여러분 하나님을 찬양하십시오. 자, 십오 절, 십육 절 말씀입니다. 이방 나라들은 자기가 판 웅덩이에 빠짐이요 자기가 숨긴 그물에 자기 발이 걸렸도다. 여호와께서 자기를 알게 하사 심판을 행하셨으며 악인은 자기가 손으로 행한 일에 스스로 얽혔도다. 히카욘 셀라. 자, 이방들은 자신들이 판 웅덩이에 빠지고 자신들이 숨긴 그물에, 그물에 걸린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우연일까요? 그렇지 않죠. 하나님의 심판이에요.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자, 십칠 절, 십팔 절 말씀입니다. 악인들이 스올로 돌아가며 하나님을 잊어버린 모든 이방 나라들이 그리하리로다. 궁핍한 자가 항상 잊어버림을 당하지 아니하며 가난한 자들이 영원히 실망하지 아니하리로다. 자, 시인이 아, 다윗이 확신하고 있어요.
악인들과 하나님을 잊은 이방들은 어디로 돌아갈 것이다? 스올로 돌아갈 것이라는 거예요. 하지만 궁핍한 자, 가난한 자들, 하나님을 사모하는 자들은 잊혀지지도 않고 버림받지도 않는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을 잊어버린 자는 패배합니다. 하나님을 찾는 자는 구원을 얻습니다. 여러분, 세상은 실망으로 가득합니다. 하나님은 누구세요? 우리를 영원히 실망시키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을 믿으면 실망뿐이에요. 사람을 믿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먼저 하나님을 믿으십시오. 하나님을 신뢰하십시오. 하나님만이 우리의 소망이요 찬송의 대상이에요. 자, 그리고 오늘 말씀에 보면 항상이라는 단어가 나오죠. 항상 잊어버림을 당하지 아니하며. 이 항상이라는 말은 어떠한 상황에서도, 우울하고 낙심될 때도, 어떠한 순간에서도, 모든 순간에도 하나님은 우리를 결코 잊지 않으신다고 하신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잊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실망시키시지 않으십니다. 자, 십구 절 이십 절 결론 부분입니다. 여호와여 일어나사 인생으로 승리를 얻지 못하게 하시며 이방 나라들이 주 앞에서 심판을 받게 하소서. 여호와여 그들을 두렵게 하시며 이방 나라들이 자기는 인생인 뿐인 줄을 알게 하소서. 셀라. 여호와여 일어나사 그랬습니다. 아, 이 뜻은 뭐냐면 아, 하나님께 거룩한 전쟁을 시작해 달라는 청원이에요. 하나님을 부르며 하나님의 개입을 요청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삶 속에 역사하시기를 청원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어떤 고통의 상황에 있습니까? 하나님의 개입과 하나님의 구원을 청원하십시오. 하나님의 역사를 여러분이 구하면 하나님이 역사를 일으키십니다. 이방들이 스스로 인생일 뿐임을 깨닫게 해달라고 그렇게 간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비교할 수 없는 연약한 존재라는 사실을 알게 해달라는 것이죠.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임을 알게 해달라고. 그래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인생은 승리를 얻지 못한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기억할 것이 무엇입니까? 피조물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피조물이라는 사실. 그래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겸손히 하나님의 은혜를 구합시다. 인생의 한계를 인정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기다리며 하나님께 간구하며 나아갑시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한 사람이 바로 지혜로운 자요 의로운 자인 것입니다. 자, 그리고 또 우리가 기억할 것이 무엇입니까? 왜 나는 하나님께 간구하는가? 왜 하나님께 도움을 청하는가 하는 것이죠. 여러분, 결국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찬양하고자. 나의 어떤 유익만이 아니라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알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이세요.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의 영광을 받으실 참된 왕이십니다. 그 하나님을 경배합시다. 사랑하는 여러분, 영원하신 하나님을 경외하고 영원하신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갑시다. 하나님은 누구십니까? 우리를 잊지 않으시는 하나님이에요. 나로 실망시키지 아니하시는 하나님. 영원이라 그랬어요. 영원히. 영원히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분. 자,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은혜를 잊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말고 날마다 순간보다 순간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세상을 이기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약속의 하나님, 우리를 잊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실망시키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건져내시고 우리를 승리케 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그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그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 하나님을 온 열방에 전하기를 원합니다. 주여, 우리를 도와 주옵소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